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ACE 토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에이스라는 이름 자체는 어찌 보면 굉장히 유사하기는 하지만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ACE 토큰만큼은 꾸준히 정말 지속적으로 꼭 채굴하셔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제가 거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요. 이번 ACE 토큰은요, 바이낸스에서 minting을 진행한 엔에프티였던 퓨처니스트 엔에프티를 통해서 채굴을 진행한다는 점이 굉장히 특이한 점입니다. 당초에는 이 퓨처니스트 엔에프티를 통해서 채굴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는데요. 진입장벽의 완화를 하기 위해서 무료 채굴을 추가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바이낸스에서 진행하는 NFT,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바이낸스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 바이낸스의 상장 기대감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특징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채굴을 통해 미리 모아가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총 공급량이 일억 사천칠백만 개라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니라는 점이 굉장히 특이하고요. 무려 육십 일간 채굴이 가능한 제한적 채굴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총 공급량의 일 퍼센트를 무료 채굴로 airdrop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일 퍼센트, 어쩌면 이 일 퍼센트가 아주 어마무시한 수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채굴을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진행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진행을 했다가 굉장히 막혀서 당황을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최소 일 달러 이상이 있는 경우에만 가입이 되기 때문에 이더리움 혹은 이 이더리움 mainnet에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등의 토큰으로 최소 일 달러 이상의 토큰이 있으신 경우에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아주 심플한 홈페이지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됩니다. 우선 여기 하단에 보이는 Sign up for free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nect Walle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메타마스크, Wallet Connect, 코인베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월렛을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메타마스크를 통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마스크에서 알림 메시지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요런 식으로 메타마스크와 이 Endurance 페이지가 연결이 되는 거고요. 서명 페이지까지 눌러주면 됩니다. 디스코드와 연결을 진행해 달라고 나오는데요. 디스코드를 먼저 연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코드와 연결을 진행을 할 때 승인 버튼이 나오게 되고요. 승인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코드 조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체크박스와 첫 번째 이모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접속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와서 Verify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트위터를 연결해 달라고 나오네요. 트위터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와 연결을 할 때 앱 승인 버튼이 나오게 되네요. 앱 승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트위터 연결을 진행해 달라고 나오고요. 이 트위터 연결을 할 때는 팔로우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트위터 페이지로 이동을 해주신 다음에 팔로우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셔서 Verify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관련 내용을 작성을 하신 다음에 Submit 버튼을 누르시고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가입을 진행을 하신 다음에 Endurance라고 되어 있는 탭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Get 에이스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Get 에이스를 통해서 접속을 해 주시게 되면 현재 보이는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저희가 채굴을 할 수 있는 것들은 에이스 파운데이션과 에이스 펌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외의 채굴은 바이낸스 퓨처니스트 엔에프티가 필요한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보이는 이 두 가지 방식을 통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물방울의 코스트는 프리이고요. 두 번째 에이스 펌프는 코스트 비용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즉 여기 보이는 물방울을 통해서 저희가 에이스를 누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누적된 걸 가지고 펌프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에이스 토큰을 채굴할 수 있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열두 시간에 한 번씩 영 점 일이 에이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물방울보다는 약 두 배의 에이스 토큰을 받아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클레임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영 점 영일이 에이스 토큰을 받았다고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드로우 버튼을 누르게 되면 Insufficient 에이스 Balance라고 나옵니다. 불충분한 에이스 밸런스라고 나오게 되는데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기 지갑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스위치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 전환을 하게 되면 영 점 영일이 에이스를 받았다고 나오게 되고요. 이 영 점 영일이 에이스를 통해서 저희가 추가 채굴을 진행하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스 토큰을 사용해서 더 많은 에이스 토큰을 채굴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영 점 영오 에이스를 받았다고 나오게 됩니다. 지갑을 보게 되면 영 점 영오일팔구 에이스 토큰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추가로 에이스 토큰을 꾸준하게 한번 모아가 보시고요. 육십 일 이후에는 이 에이스 토큰이 얼마나 성장을 해서 우리에게 큰 수익을 남겨줄 수 있을지 한번 꾸준히 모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낸스 상장 기대감이 있다고 하는 이 에이스 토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꾸준히 한번 채굴을 해보시면서 앞으로 이 에이스 토큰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함께 지켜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